뭐 하는지 왜 안 물어봐? 물어봐야죠.
이야, 너무 예뻐서 말을 잊어서 잠시 동안.
내가 아닌 아카시아가. <laughs> 아카시아 꽃이? 아이고, 안 땄어.
아카시아 꽃이.
이거 여보, 여보, 응?
야,
내가 왜 딴지 알아요?
응, 응, 몰라.
응? 알아? 이거, 응?
응,
당신 튀김 해줄게.
야, 향이 엄청, 어,
하, 꽃이 튀김? 지금 막 피어갖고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몽오리가 있잖아요.
음,
피면서 이렇게 하니까 몽오리도 있고 이렇게 피면서 하잖아. 굉장히 싱싱하거든.
음, 와,
응, 이게 피기 직전 것도 있고. 그럼 향이 하, 완전 꿀나가.
어,
와, 그러면 요거 꼭 갖다가 이제 튀김 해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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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지금? 가자. 비 오는 날? 요만큼 돼요.
<laughs> 산책하다가 개미아내랑 집 앞에서 산책하다가 아카시아 꽃을 발견했습니다.
응. 집 앞에서.
와, 완전히 활짝 피지는 않고 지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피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어우, 비가 좀 전에 비가 내렸는데, 아, 아주 빗방울을 머금고 이렇게 촉촉하게 아주 너무 예쁘게 피어가지고, 그 향도 지금 아카시아 향이 지금 굉장합니다. 그래서 또 개미 아내가 또 호기심이 발동, 요거를 뜯어서 튀김을 한번 해보겠답니다. 야, 이쁘다 이뻐. 아, 아카시아 꽃이 또 이렇게 활짝 피니까 너무 예쁘네. 야, 오, 하하. 벌써 아카시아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 이제 여름의 문턱으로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쁘다 이뻐. 야, 아, 이쁘다. 하늘도 좀 전까지 비가 왔었는데 이제 이렇게 개고 있습니다. 조금씩.
당신, 나 뭐 하려고 이렇게 하는지 알아?
몰라.
<laughs> 이거 당신 좋아하는 거지? 요 입술.
응.
내가 당신 좋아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려고.
와, 냄새.
<laughs> 이것도 여보 사실은 처음 해보는 거야.
응. 더덕 냄새. 오우, 오우, 더덕 냄새.
이만큼만.
응.
원래는 이런 것도 먹는데요.
도라지잖아.
도라지 순도 이렇게 끓여 먹는데 사람들은. 근데 나는 안 해 먹어봤거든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는 당신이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 두 개만. <laughs>
이씨.
이것 봐, 여보. 어? 이거는 뭐냐면 잔대예요, 요게.
잔대. 응.
잔대순.
잔대는 씹어대야 돼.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 마. 씨 받아야 돼?
잔대 씹어대야 돼.
네, 알았어. 이건 진심으로 저쪽으로 돌아갈 거예요. 저쪽 가서 또 뭐 다른 것도 뜯을 거야.
어우, 더덕 냄새. 어우, 더덕이 아주 냄새가.
와, 얘가 좀 올라와야 되는데 얘도.
와, 이게 도라지 뜯은 자리에서 진이 이렇게 하얀 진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야, 두 개 딱 뜯었는데 진이, 하얀 진이 이렇게. 이 도라지 순입니다. 와, 아우, 어떻게 이렇게 또 개미 아내가 저쪽으로 또 뭘 뜯으러 가는데 가보겠습니다. 아따, 참. 손바닥만한 텃밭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은지 종류가. 어휴, 어휴, 오, 우와, 취나물이다, 취나물.
취나물이 너무 굵어서, 이게 너무 굵어서 이거 뜯기는 자르기는 이게 안 맛있을 것 같아서 잎사귀만 요거 두 개 하고
우와, 오, 취나물이다. 아니, 끝에 올라오는 거, 새순.
새순 따랐거든. 근데 이건 너무 두꺼워서 이거 봐봐, 이렇게 두꺼워 이게.
아, 어, 어,
그래서 이걸 자르기가 좀 그러네.
어, 그냥 크게 놔두려고?
이것 봐, 이것도 한번 해봐요.
그래도, 아니, 몇 개만, 아니, 그렇지. 위에만 떴지. 그렇게 떴어.
한번 당신 먹어봐. 이거는.
오,
이것 봐, 이거 봐.
어.
<laughs> 여기, 요것만.
그것도 뜯어. 어, 위에만, 위에만, 그거만, 어.
아, 좀 쓰러졌네.
어. 왜냐면 이 키만 엄청 커버리고, 이거.
이게 꽃이야, 꽃이.
어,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요거는 울릉도 취나물인데요.
울릉도 취나물. 응.
울릉도 취나물도 한번 해볼까요?
응, 응.
아유,
그것도 키만 크지. 위에 끊어내면 돼.
얘는 잔해요. 취향이 오히려 얘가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응, 응.
뭐 볶아 튀겨 먹을 거는.
음, 음.
한번 가보자고요. 오늘 아주 당신 이것도 뜯어갖고 해줄까요?
아주 다양하게 한번 해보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왜?
그거 하지마, 그건. 아니, 뭐, 그건 맛이 없을 것 같아. 너무, 너무 세, 향이.
여기서 저기 왕꼬들빼기 잎은요.
아, 저 하지마, 하지마.
<laughs>
저것도 너무 써, 안 돼.
자기가 먹기 힘든 걸 하지 말래. 아, 나 진짜.
너무 써, 너무 써.
그러면 나 이건 하고 싶어요, 뭐.
응?
이거 한번, 이거 도전 한번 해보고 싶어.
아, 그건 한번, 그건 해봐, 해봐, 해봐.
해볼게.
이건 한번 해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뻗지, 이걸, 어차피 내가 잘라내려고 그랬거든, 이쪽은.
아니, 가시가. 아니야, 자르지 마요.
아니, 아, 이쪽으로는, 어.
이거 봐. 가시가 이렇게 큰데.
응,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커지면 안 돼, 그 가리니까. 어, 그치.
아유, 참네.
응, 그걸 끊어.
이거 괜찮은데?
저것도 저 위에 가리는 거지. 그치, 그치. 어. <laughs> 아니, 변기 화분이 꽃을 가리면 안 된다고.
<laughs> 아유, 진짜 그러지.
내가 이거 얼마나 공을 들이는 건데.
진짜 너무해.
이쪽으로 가는 거는 다 끊어. 어, 그렇지. 어, 어.
<laughs>
그런 거. 어. 그래.
그러지 마.
아니, 근데 너무 향이 강한 것들만 해가지고 얘네가 좀 맛이 이상해질 것 같은데.
됐어. 이게 됐어. 그럼 5개만. 그러니까 몇 개씩만 해보자.
응, 이상해질 것 같아.
봄나물은요?
돌나물 하지 마.
아니, 한 번만.
아, 이게 튀기는 건 돌나물 아니야.
아니.
그 향이 이상해.
<laughs> 여보.
야,
여보, 우리는 항상 도전 의식이 강하잖아.
도전. 응, 응,
막 요거는 봐요. 응?
응.
꽃 피기 전에 이런 거.
아니, 그러면 몇 가지가 이게 맛이 막 섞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도 맛있어. 한번, 잘라줘.
야, 왜 둥글레 나물도 하지, 왜?
이거. 아니, 그건 딱딱해 못 먹어. 있어요, 강해.
응.
이거는요.
상추도 하고.
이거는 왕꼬들빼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한번 하나 뚝 들어서 한번 해볼까? 하지마.
하지마.
상추는 맛있어.
상추는 맛있다 그러긴 하는데,
두 개만 해볼까? 여기 이 숲속에서 나는 거?
응, 두 장. 응.
이거 봐, 이거는 이렇게 굵어, 이렇게.
어, 오, 오.
이거는 이렇게.
뭐, 막, 섞였어. 제피 향에, 더덕 향에 막 지금, 어우, 취나물 냄새에 막, 응.
네 개. 요것도. 이것도. 응?
알잖아. 이게 저기 튀기는 거는 느끼해서 많이 못 먹는다니까, 여보.
아이, 그러니까 이거 응?
그런가? 와, 많이 컸다, 이제.
이거 많이 컸죠? 약고 두 장씩에서 두 개씩만 하나씩만 먹어보자고요.
알았어, 알았어.
됐어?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응.
여보, 진짜 맛있는 거 있지?
아. 이또, 씨, 그만하니까. 파는 아니지. 파를 튀긴다고?
파가 얼마나 맛있는데 이 사람이. 내가 안 해줘서 그러지?
응.
가자.
그만해. 파는 아니야.
파는 우리 딸이 좋아하잖아.
아, 튀기는 건 아니라니까, 나는.
먹어보자고요. 응?
파를 누가 튀겨 먹냐.
파, 여보 구우면 어떤 맛이 나지?
그래서, 아, 구우면 맛있지만 튀기는 단맛이 나지.
어떤 맛이 나? 그렇지. 달아. 한번 해보자. 이왕 하는 거.
아, 나 참.
하나 가득. 야, 밭에서 이 봄나물 하나 가득.
야, 봐봐.
이거를 뭐 한다고?
와, 종류별로.
다 튀겨볼 거예요, 오늘은. 도전.
오케이. 오케이. 도전, 도전 정신 좋아. 도전 정신 좋아.
아, 이것도 하나 해야지.
또, 방풍.
방풍도 하나만.
방풍도.
하나만, 하나만. 제일 연한 거 하나만.
오.
아, 연한 거 하나만. 연한 거. 아, 이게 연할까?
와, 방풍이 이렇게 커.
이거 연하다. 요거. 요거 하나만.
알았어.
너나 먹자, 이거는.
응, 응. 왜 저 감나무 잎도 따가지고 한번 튀겨봐.
여보, 이것 봐. 이게 다 씨앗이 이렇게 떨어져.
어? 아니, 저거 또. 저, 며느치나물. 아, 하차.
난 안 먹을 거야.
야, 씨. 파. 적상추.
아우, 씻을 것도 없어. 청상추.
청상추.
씻을 것도 없어, 얘네는.
이거는 하우스도 안 한 노지에다가 하는 거.
방풍취.
방풍. 이거는 취나물.
취나물이 어떤 맛일까, 나 궁금해.
그러게.
이것 봐.
취나물. 야.
이거는 울릉도 취나물.
울릉도 취나물.
야, 우리 볶은 게 먹을 게 이렇게 많구나. 요거는 도라지순.
도라지순 2개. 나머지는, 아니다, 또 있구나. 제피.
계피도 맛있을 것 같아.
조핏잎.
응.
제핏잎.
요거는 당신 좋아하는 돌나물.
이거는 돌나물. 돌나물.
요거는, 이거는 더덕.
나머지는 이제 더덕순.
잠깐만요. 또 있어요.
야, 어이구야. 오, 후후후.
이 오늘의 정말 메뉴.
한상. <laughs> 이게 뭐지?
오늘 메뉴 이거.
야채 한상 차림.
아니야. 튀김 한상 차림.
<laughs>
야채 튀김 한상 차림.
이야.
봄나물 튀김, 야채 튀김. 이거 뭐라고?
저거는, 이거는, 두릅, 두릅.
이거 진짜 맛있어. 두릅 알죠? 두릅 맛있는 거 아실 거야, 다들.
두릅. 요거는 참두릅 순. 순. 참두릅 순.
어야! 떨어졌다.
그래서 물을 다 떼야 돼.
응. 저 뒤에 하나 떨어졌어, 뭐.
자. 그래요?
응. 응.
요거는,
요거는 아카시아 꽃.
응?
아카시아 꽃. 나 이 아카시아 꽃이 제일 기대돼.
제일 맛있잖아.
어떤 맛이 날까?
응? 어때? 몇 가지야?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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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하나, 열둘.
12가지 봄나물을 한번 튀김해 보겠습니다.
봄나물 튀김. 네, 해보겠습니다.
야, 어떤 맛이 날지. 짜잔. 기대가 됩니다. 이 자연산 야채 모둠 튀김을 한번.
보이죠?
아, 이것도 새로운 도전이야.
해볼까나? 응?
새로운 도전. 우와. 어이구. 우와. 이 튀김가루?
튀김가루죠?
튀김가루 이렇게 묻혀.
그렇죠? 묻혀서 꼭 짜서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하면 꽃이 피죠?
묻혀서.
이거 봐, 이거 보고 꽃 핀다는 거거든요? 꽃이 피죠? 얘네가 그대로 확 피잖아.
오, 그러네.
응, 줄을 이렇게 주고.
오, 야,
<laughs> 신기하죠?
와, 오, 오, 진짜 꽃이 피네.
꽃이 펴요.
우와, 확 퍼지네 아주.
그럼요.
우와, 오, 신기하다.
응?
신기해.
신기해?
어, 와, 우와, 와, 어,
아, 꽃이 피죠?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이런 거 이렇게.
우와.
야,
당신 뭘 먼저 먹고 싶어요? 제일 먼저.
나는 그래도 요거 야채 튀김 한상 차림.
다려 먹었으면 바삭바삭했을 텐데.
야,
아, 아쉽다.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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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꽃. <laughs> 꽃도 하나씩 따 먹을 수도 있어요, 뭐.
야, 아카시아 꽃에 또 튀김가루를 입혀가지고 꽃을 만들어. 와, 어떤 맛일까? 응? 와,
달아. 달아요. 이 안에 꿀이 있어서.
야, 뭐 특별한 맛은 아닌데?
아까 저 꽃맛.
응?
꽃맛. 향기가 막 나는 것 같아.
음.
꽃맛이 달지 않아, 이거?
음.
왜 다냐면 이게 지금 막 피기 시작해서 그래요.
음. 어, 달아.
필 때는 안 맛있는데 이렇게 필 때는 맛있어요.
음. 야, 달달한 맛이네.
달달한 맛이죠?
음.
두릅두릅. 한번 들어봐, 여보.
음. 나는 이제 두 번째 먹고 싶은 거는
이거 꽃이 막 두릅.
조피 어딨나?
아니야, 잎이 먼저 먹으면 너무 강해서.
맛이 향이 강해? 이건 뭘 먹어? 아,
당신이 이거 한번 먹어봐.
응?
이거.
그 뭐지? 아, 이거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거.
더덕순. 그냥 먹을까 이건? 찍어서 먹지 말고?
찍어 먹어야죠.
그 간장 맛 때문에, 간장순 때문에, 맛 때문에 이게.
나도 더덕순 한번 먹어볼 거야. 아니야? 그래 맛있지. 더덕 한 거야. 아니, 안 나는데? 난다. 입에서 넘어가니까 난다. 들큰한 맛.
음.
왜지? 향이 많이 안 나면서 들큰한 맛이 나네?
아,
이거 먹을게. 꽃. 무슨 꽃?
아, 그러니까 돌나물.
나도 한번 먹어보려고 지금. 무슨 맛이 나십니까?
약간 시큼한 맛이 난다 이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나는? <laughs> 제일 신선한 맛인데?
어.
돈나물이 나는?
아, 아무 맛도 안 나네. 취나물도 한번 먹어보자. 야,
맛있다.
이건 무슨 나물이지 이거?
<laughs> 두릅, 두릅.
이건 두릅. 두릅은 또
두릅이 얼마나 맛있는데 먹어봐요.
두릅.
두릅 맛있죠.
음.
어때? 맛있어?
음. 두릅은 향이 많이 난다. 음.
별로 향이 나네. 그래서 들크무리하네.
나는.
아니, 야채가 다 들크무리한데?
음. 두릅 향은 난다. 강하다.
이거는 <laughs> 이건 뭐지?
아,
취나물이거든요. 하나만 먹어보세요.
이게 바삭바삭해야 되는데, 눅눅해 약간.
조금, 오늘 비가 오는 날이라 그런가 봐.
어.
<laughs> 날을 잘못 선택했나?
튀김가루가 먹고, 튀김이 먹고 싶어서 했는데 부침개가 먹고 싶어서 난 이렇게 손으로 향이 제일 강하죠? 향나무, 취나물이 향 난다.
취 냄새가 확 나네.
취 향이 좋다.
오, 이거는 상추.
상추? 상추는 아무 맛도 안 나요? 취나물 맛있다. 그쵸? 상추도 튀겨서 파는데 상추는 아무 맛도 안 나죠?
상추는
네, 하나 다 먹어, 취나물.
약간 신선해.
신선한 맛이야. 응.
아, 쓰다. 써.
써, 상추에 쓴맛 나?
써. 야, 뒷맛이 쓰네.
응, 우리 상추 써. 상추가 씁쓸한 상추야. 진짜 맛있다. 아삭거린다, 뭐 상추는. 응? 대추처럼 아삭거리네? 아, 취나물 맛있다. 취나물 향이 되게 좋네. 그쵸?
취나물 향이 싸다.
울릉도 취나물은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이 참취나물은 진짜 좋다. 참취나물은.
야, 이제 조피를 시도해봐야지.
아니야, 파.
파는 이게 튀겨지지가 않았어.
아니야, 먹어도 맛있죠. 그래서 파, 그러니까 튀김은 다 손으로 먹어야 돼. 그래서 뭐. 맛있지?
아, 대파가 최고다.
<laughs> 그렇다니까요.
와.
대파 기름 내고 대파 고기 구울 때 구워 먹어봐. 달고 맛있지?
와, 대파 최고다. 와.
대파짱.
지금까지 먹은 거 중에 최고다, 최고.
와, 달다. 응.
와.
응. 이거 맛있다.
이거 너무 크다. 아, 제일 맛있네, 이거.
요거만 먹어, 요거만. 응. 고마워.
아, 이제 조피.
응. 아니야, 그거 돌나물이야.
조피 어딨어? 이거다.
응. 보여드려봐요.
이게 조피입니다, 이거. 가시 봐요, 가시. 이게 연한 가시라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 내가 만져줄게.
응.
제피에 특이한 죠 가시도 있고.
야, 이거 아주 특이한 향.
아, 대파 정말 맛있어.
대파 정말 맛있다. 하.
제피 어때?
아, 제피도 향이, 제피 향이 확 나.
이게 애기 제피. 애기 제피죠?
야, 오, 오.
나도 도전.
아,
응.
괜찮네.
우리가 워낙 이 조피를 좋아해갖고 그런가 보다.
음, 음, 음,
향이 향 나요. 네, 향은 강해요. 계피는.
야, 음, 음,
그쵸? 아, 맛있다. 계피 하나 더 먹어? 당신 두 개 먹었어?
음.
나도 하나 더 먹어요?
아, 한번, 아, 파를 좀 손으로 한번 잘라줘봐.
응? 응? 파?
어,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대파 최고 맛있네.
대파 되게 맛있죠?
어. 야, 이거 대파가 이런 맛이 나지 튀기니까 이거.
아, 대파 맛있네.
희한하네 또 이거. 새로운 시도자 이거 최초 도전.
대파가 제일 맛있다.
대파 튀김. 대파 튀김 먹는 사람 있을까?
대파가 제일 맛있네.
음.
대파가 정말 맛있다.
아.
식감도 좋고요, 대파는. 그쵸?
음.
대파 맛있죠? 느끼할까봐 여보 내가 장라면 끓였어. 장라면.
아. 대파는 느끼한 것도 하나도 없고 달아.
맞아?
음. 아, 신기하네 대파 이거. 그냥.
아유, 그래도 성공?
응, 성공.
<laughs> 잘 먹었어? 아유, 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또 한번 해봤네.
음, 음.